내가 재도전한다. 이번엔 워슈롱. 빨리 골라. 보스 재도전. 재도전을 신청한다.
덤벼라.
지난번에 킹으로 아깝게 졌지만 이번에도 슈퍼에서 재도전한다.
봐달라고 하지 마라.
안 봐준다 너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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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헛, 헛. 함정에 걸려들었어.
오, 다리 차.
아! 이것까지는 예상 못했네. 아!
오.
그래, 워슐롱은 못 이기지. 워슈, 아유, 워슐롱은 못 이기지. 싸다고 한 대 때려주고, 아, 옆구리 때리지 말고. 아, 진짜. 이게 지나요? 아, 이거 왜 다리 때리? 아, 아, 이제 마지막 한 판.
하하! 어떠냐?
아, 그때 현우한테 진 걸로도 억울한데. 아, 진짜. 아!
어쭈 막어? 어쭈 막어? 어, 밑에 막았는데?
이겼다!